자, 봅니다. 우리 컬러 purple색 자주색이지? 자, 필기하세요. Have you ever pp. 따라봐. Have you ever pp 시작.
Have you ever
어, have you ever pp야. 여기 have you ever pp야. 얘 pp인 거 알죠? 이거 뭐라고 배웠어, 선생님한테? 동사에서? 현재 완료 시제라고 배웠지?
네.
Have가 현재 맞고요. 그 다음 pp는 완료야. 저거. 자, ever, never, before, once, twice 이런 거 있으면 무슨 용법이야? Ever, never, before. 경험이지. 너네 다 배웠잖아. <laughs> 경험용법이야. 이거 경험. 뭐뭐 해본 적 있어. 이 말이야. 너 뭐뭐 해본 적 있어. 이렇게 니네 경험을 묻는 거잖아, 지금. Have you noticed? 무슨 말이야, 그러면? Have you noticed?
너는 느껴본 적 있니? 너는 아, notice.
Notice.
아,
어, 뭐야? Notice 아까 외웠잖아.
아.
응, 맞아. 뭐야? 태윤아, 뭐야?
알아차려.
알아차리다. 그치? 여러분 알아차렸나요? 알아차린 적 있나요? 여러분? 자, that은 이때 접속사 생략 가능해. 접속사 생략 가능하니까 괄호로 묶어버려. 자, kings and queens 왕과 여왕들이 often 종종 자주 are wearing 입고 있다라는 것을 본 적, 그러니까 알아챈 적 있냐 말이지. Purple, purple색을. 초상화에서 보면 in portrait 초상화죠. 자, 너네 그 왕과 여왕 초상화를 잘 봐봐. 그럼 이 사람들 주로 자주색을 입고 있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야. 조선 왕조.
주로?
맞아. 자주색이 약간 왕족의 색깔이라고 그러잖아. 근데 곤룡포는 이거 무슨 색이야? 곤룡포는 잘 모르겠네.
빨간색, 노란색.
하얀색은 일단 아니잖아. <laughs> 그지?
네, 그렇죠.
왜 물감이 비싸니까. 얘들아, 이거 무슨 진행형이야? be동사 뒤 ing. 현재 진행형이야? 그럼 이때 ing는 동명사겠어? 현재 분사겠어? 현재 분사죠. 그쵸? 됐습니다. 그러면 자, the connection은 어떤 관계 관련성이죠. 자, 무엇과 무엇 사이의 관련성? Between A and B. Between A and B. 자, 주어에서 끊어. 여기까지 주어니까. 자, 실질적 주어는 누가 주어니? Connection이 주어겠죠.
네.
그 다음에 동사는 dates back to까지가 동사 구죠. 뭐뭐로 거슬러 올라가다 얘가 동사 아니야. Date에 왜 s가 붙었겠니? 주어가 3인칭?
단수.
단수니까 얘가 3인칭 단수잖아, 지금. 그치? 그럼 주어하고 동사를 멀어지게 하는 애들이 누구야, 지금? 전치사구지.
네.
얘네들이 전치사구지. 얘네들은 왜 나왔어, 그러면? 앞에 있는 connection을 꾸며주려고 나온 거야. 맞지? 이와 같이 전치사구는 명사를 꾸밀 수가 있더라. 됐죠? 그러면 우리가 purple이 자주색이잖아. 이 자주색깔과 로열티는 뭐야? 왕족이죠.
네.
왕족 사이의 관련성은 고대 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알겠죠? 고대 시대로 거슬러 올라가더라. Date back to 어디 어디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너네 비잔틴 제국 들어봤니?
네.
세계사에서? 비잔틴 제국에서 우리가 비잔틴 왕국에서 보면 이 통치자들 있잖아. 뭐 왕들. 이 통치자들이 wore 입었었어. 되게 화려한, fancy한 purple색 예복을 입었었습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 접속부사 들어가야 되겠지?
네.
<clears throat> 자, 뭐 이미 들어서 알고 있지? 자, 어디야? 이런 이유로. For this reason. 그렇지. 이런 이유로. 해서 일단 뭐 A번이겠지? 그럼 니네가 말해봐. 얘는 이런 이유로란 뜻이야. 맞지?
네.
얘는 뜻이 뭐야?
그래서
그러므로 그리하여. In other words 뜻이 뭐야?
반면에.
아닌데? On the other hand지 그거는. 써놔. 즉 다시 말해서란 뜻이야. 즉 다시 말해서. 같은 거 써놔. That is. 또는 that is to say 다 즉이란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란 뜻이야. 다시 말해서. In other words. Instead 뜻은 뭐야? 알고 있지 이거는?
네, 대신에.
대신에 맞아. 그다음에 as a result 뜻은 뭐야? 이거 세 번째.
결과로.
결과적으로. 그치? 어, 결과적으로. 그다음에 otherwise.
이게 반면에.
어, 그렇지 않으면이란 뜻이야. 그렇지 않으면. Otherwise. For example 알지?
네.
예를 들어. However 알지? 그러나. 알겠지? 뭐 이거는 답이 1번인 거 들어서 알 거고. 자, 이런 이유로. 어떤 이유로? 통치자들이 화려한 purple색 예복을 입은 이유로. 알겠죠? 이유로 사람들은 이렇게 말을 했대. 얘들아, 사람들이 주어지?
네.
말했다고 동사지?
네.
That 이하를 말했겠지? 이때 that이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 접속사야. 생략 가능합니다. 이때는 목적절을 이끌었으니까. 자, 사람들이 무엇을 말했어? 이 왕족의 아이들, 여기까지 주어죠. 그쵸? 이 왕족의 아이들은 태어났더라. 자, 우리 수동태 구문을 쓰고 있어. be동사 PP를. 그죠? 자, 무슨 색으로 태어난 거야, 얘네들은? 그냥 태어나면서 purple색을 입는 거잖아, 얘네가. 그래서 purple색으로 태어났더라. 이런 말을 할 정도래. 여기서 주어가 누구야, 얘들아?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고, 얘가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고. 그러면 또 주어 동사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또 주어고, 동사고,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여기서 주어는 누구야? 로얄티가 주어야, children이 주어야? That 뒤에서. 어, 얘가 주어야. 그치? 얘가 동사야. 그래서 be동사 누굴 썼어? was를 쓰지 않고 were를 썼잖아. 그리고 얘네들은 묶어줘야 된다니까 항상 명심해. 전치사구는 묶어준다. 얘를 꾸미기 위해서 나왔을 뿐이지 주어가 될 수 없어. 됐죠?
네.
자, 왕족의 아이들은 태어났죠. In the purple 속에서 태어났죠. 그쵸? 자, Roman citizen은 누굴 말해? 로마의 시민들이죠?
네.
로마의 시민들은 심지어 얘는 강조하는 거니까 생략할 수 있어. 맞죠? 자, 금지당했어, 얘들아. 금지를 시민들이 한 거야? 금지 당한 거야?
금지 당한 거예요.
어, 당했으면 수동태야. 그래서 이 be동사를 먼저 쓴 다음에 PP라는 걸 써줘야 돼. 자, 그 다음에 be동사 PP from ing. 우리 from이 전치사인 거 알지?
네.
전치사 뒤에 무조건 동명사 나와야 된다.
네.
그래서 ing는 동명사다. 알겠죠? 자, 금지 당했어. 뭘 금지 당했어? 이 사람들은 입는 걸. 무슨 색을 입는 걸?
자주색 옷을 입는 걸 금지당했지? 누구에 의해서야?
황제에 의해서.
그들의 황제들에 의해서. 됐죠? 그래서 앞에 수동태 보이죠? be동사 플러스 pp. 됐죠? 자, 그리고 너네 뭐뭐를 금지당하다가 금지하다가 ban이지, ban.
네.
Ban하고 같은 거 뭐뭐 있어? 금지당하다. 이거 stopped 써도 돼. 여기 막았다 이 말이니까 stopped 써도 되고, 그 다음 keep의 과거가 kept지. kept 써도 되고 여기 그다음 prohibit 맞아. prohibited 얘를 써도 되고 inhibited 다 이거 뜻이 똑같아. 금지시키다. 알겠죠? 다 써놔야 돼. 따봐. ban, stop, keep, prohibit, inhibit.
Ban. Stop. Keep. Prohibit. Inhibit.
이게 다 뜻이 뭐라고? 금지하다라는 뜻이야. 알겠죠?
네.
알아둬야 돼. 잘 쓰고 있지? 자, so 그래서 그렇다면 왜 purple색이 도대체 왕족의 색깔로 이렇게 여겨졌던 걸까, 얘들아?
네.
자, why? 왜 이 purple색이 이 왕족의 색깔, 컬러로 여겨졌던 걸까? 이 문장의 주어가 누구야? 말해봐. 주어. 주어.
어,
아, 주어를 못 찾아, 니네가? Purple이 주어잖아. 그럼 purple 색깔이 왕족의 색깔로 생각을 한 거야? 사람들에 의해서 생각되어진 거야?
생각되어진.
그러면 능동태야, 수동태야?
수동태요.
수동태는 be동사 플러스 pp지.
네.
Be동사를 먼저 쓴 이유가 의문문이라서 그런 거지.
네.
그래서 be동사, 그다음에 얘가 pp야, 얘가. 알겠지? 수동태는 영어에 중요한 거 알지?
네.
Be동사 플러스 얘가 pp다. 자, be동사를 앞으로 빼준 이유는 의문문이니까 당연히 be동사를 앞으로 뺐겠지. 그쵸? 얘들아, 왜 하필 자주 색깔이 그렇게 왕족의 색깔로 그렇게 여겨졌던 걸까? 이유가 있어. 왜냐하면 because. 그것은 왜냐하면 뭐뭐이기 때문에 그래. Because the purple 색깔이, purple dye가 뭐야? Dye.
염색.
염색, 염료. 그죠? 이 purple색 염료가 그때 당시 상당히 귀했습니다. 지금처럼 인공 염료가 없었거든. 그래서 rare란 거는 귀한이란 뜻이야. 희귀한. 알겠죠? 얻기가 상당히 귀했기 때문에 왕족만이 그 염료를 쓸 수가 있었던 거죠. 이해됐죠? Because가 접속사야, 전치사야? 대훈아, 네가 말해봐. 응? 왜? 접속사야. <laughs> 밀고 나가야지. 자, 접속사인 이유를 말해줄게. 대훈아, 네가 안 쓰길래 물어본 거야. 딴 애들 봐봐. 지금 제깍제깍 쓰고 있어. 자, 접속사 얘가 주어죠. 주어. 그죠? Was가 당연히 be동사니까 동사죠. 이렇게 주어 동사를 데리고 나올 수 있는 애는 누구밖에 없어? 접속사죠. 전치사 따위는 감히 주어 동사 못 이끌어. Because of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Because of 쓰면 안 돼. 오, because of 쓰면 전치사야. 이 자리에 누굴 써도 상관은 없다고 했지, 선생님이?
Since.
어, 맞아.
As.
Since 맞아. 자, since나 as는 써도 돼. 얘네들도 뭐뭐이기 때문에 라는 뜻이 있습니다. 알겠죠? 어.
수세기 동안, 우리 century가 원래 1세기지. 근데 ES가 붙었지. 이거는 수세기 동안이라는 뜻이야. 수세기 동안이라는 뜻이야. 이때 for는. 알겠죠? 수세기 동안 이 purple색 그 염료가 어디에서 나온 거냐? 우리 come from의 과거죠. came from. 어디 어디로부터 나온 거야, 사실은. 이게 어디야? Phoenician? Persian?
페르시아?
어? Persian Tyre 이 도시, 아무튼 도시 이름이야. 도시에서 이 도시에서 나온 건데 사실 이 염료 만든 사람들이 있었을 거 아니야. 그 dye maker들이, 염료를 제작하는 그 제작자들이 그것을 얻었어. 그래서 그것은 무엇을 얻었다는 뜻이야? 무엇을?
그 보라색 염료요.
맞아. 정확히 얘를 가리켜. 그치? 얘가 단수니까 it로 받았겠죠. 니네 대명사 뭘 받는지 꼭 알아야 된다.
네.
어디에서 이 사람들이 자주색 염료를 얻었냐면 from은 어디 어디로부터지.
네.
작은 누구로부터야? 바다 달팽이로부터 얻었어. 달팽이. 알겠죠? 이때 that은 니네 나한테 배웠지? 혹시 대훈이 너 관계대명사 배웠니?
네.
다행이야. 얘들아, 앞에 선행사가 누구야? Sea snail이죠.
네.
Sea snail이 사람이야, 사물이야?
사물이에요.
사물이면 여기 누구 써도 상관없어. 어, 그렇지. which라는 주격 관계대명사 써도 상관없겠죠. 이때 얘네들을 해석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고 그냥 한다고 치면 형용사처럼 해석하라고 했지? 어떤으로 받아들여. 알겠죠? 자, 어떤 달팽이야? 발견될 수 있는 달팽이인데 오직 어디서만 발견되어질 수 있어? 지중해죠.
네.
그죠? 지중해 바다. 근데 어디 근처에 지중해야? 바다야. Tyre. 그치? 이 도시. 이 도시 근처에 지중해 바다에서만 발견되어질 수 있는 작은 바다 달팽이로부터 그 염료를 얻을 수 있는 거 얼마나 귀하냐. 그니까. 맞죠? 얼마나 귀해. 그때 무슨 뭐 대중교통이 발달이 됐겠냐, 뭐가 발달됐겠냐. 이거 하나 가지고 와서 그 염료로 만드는 그 제작 과정이 무진장 힘들었을 거라고. 그러니까 왕족만 이거를 쓸 수 있는 거죠. 얘들아, 너네 앞에 선행사가 달팽이지?
네.
달팽이가 지가 발견하는 거야, 발견되어지는 거야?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능동태야, 수동태야?
수동태요.
어, 그럼 우리가 can이 조동사인 거 알지?
네.
그러면 조동사 뒤에 be PP를 써야 수동태지? 어, 그래서 조be PP야. 따봐, 조be PP.
조비 피피.
어, 조동사 be PP야. 조동사 be PP. Be PP. 조be PP. 알겠죠? 수동태라서 그래. 자, 그리고 the process가 과정이죠. 어, 근데 무엇의 과정이야? of는 뭐뭐 의죠? 자, making the dye 끊어. 여기까지. 자, 문장의 주어는 어디까지가 주어야? 얘가 주어야. 얘가 주어. 동사는 누구야? 얘가 동사죠?
네.
그러면 주어와 동사를 멀어지게 하는 애들은 내가 뭐 하라 했어?
묶으라고 했어요.
묶어버리라고 했지, 얘네들은. 예. 주어는 얘고 동사는 얘란 말이야. 그러면 얘네들은 묶어줘. 얘네들은 왜 나왔댔어? 얘를 그냥 꾸며주려고 나온 거지. 전치사구. 그러면 염료를 만드는 과정이 또한 매우 뭐했다? 상당히 어려웠다. 알겠죠? 자, of라는 것은 전치사인 거 알아?
네.
그러면 뒤에 동명사밖에 못 나오는 것도 알지?
네.
이때 ing는 무조건 동명사야. 현재 분사 아니다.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는 ing는 동명사밖에 없어. 현재 분사는 안 돼. 알겠죠? to부정사 쓰면 큰일 나고요. 그러면 과정을 좀 보자고. 도대체 어떻게 해서 달팽이에서 뽑아가지고 염료를 만드나? First. 자, 우선 먼저 그 달팽이의 껍데기 있지? 달팽이. 껍데기, 껍질, 껍데기. <laughs> 껍데기가 이렇게 쪼개어져야만 했어. Had to be cracked open. 이렇게 해서 오픈돼. 깨서 오픈해야 돼. 그래서 그거를 put 해야 돼. 이 햇빛에다가 놔야 돼. 예? 얼마 동안? for는 뭐뭐 동안이야. Exact amount of time이라는 것은 정확한 시간 동안. 굉장히 복잡하죠. 여기까지 이해됐어?
네.
껍데기를 깨서 햇빛에 놔야 돼. 적당한 시기 동안. 정확한 시간 동안. 알겠죠? 너네 여기 봐. have to의 과거가 뭐야?
Had to요.
그러면 얘가 뭐뭐 해야만 했었다.
됐다.
맞죠? 그러면 껍데기가 지가 깨는 거야? 사람들에 의해서 깨어지는 거야?
깨어지는 겁니다.
능동태겠어? 수동태겠어?
수동태요.
그러면 여기 had to가 조동사지?
네.
그러면 조be PP지? 그래서 조be 얘가 PP야. 그지? 그러면 and 뒤에도 PP가 나와야 되겠지?
네.
그래서 얘도 PP야. 너네 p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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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죠? 하지만 얘가 PP란 걸 알고 써야 돼.
네.
얘는 다행히도 똑같으니 망정이지 안 그러면 또 틀릴 수가 있어. 얘 병렬 관계야. 알겠죠?
네.
Had to be pp and pp. 알겠죠? 자, 얼마나 힘들어? 이거 자주색 그 물감 하나 얻는 게 정말 힘들죠? Took는 시간이 걸렸다라는 뜻이야. 어떤 게 걸렸다. 그죠? 얘들아, as 원급 as 뜻이 뭐야? As 원급 as. 뭐뭐만큼 뭐뭐하다.
뭐뭐하다.
동등 비교급이지. 자, 9천 마리의 바다 달팽이만큼이나 많이 필요했대. 알겠죠? 9천 마리. 달팽이 9천 마리. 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야?
이게
1g에 고작 1g의 purple색 염료를 만들기 위해서. 그쵸?
자연파괴범.
9천 마리의 바다 달팽이만큼이나 많은 달팽이가 필요했던 거죠. 알겠죠? 얘들아, 이때 to를 내가 해석 어떻게 했어? 금방 전에? 이때 to부정사 뭐뭐하기 위해서.
위에서. 위에서.
이거 무슨 용법이야? to부정사에 부사적 용법이죠.
부사적.
니네 이거 용법 모르면 깨진다고 내가 분명히 광교중학교 시험지 보여줬다. 자, 부사적 용법이 되게 많지. 목적, 조건, 감정의 원인, 판단의 이유. 그럼 또 뭐가 있었어? 결과. 이런 거 있었지. 이 중에 목적이야. 그치? 자, 같은 거 말해봐. 뭐뭐하기 위해서. In order to.
In order to.
맞아.
So as to.
오케이. So as to. 이렇게 나와야 돼, 말로. 알겠지? 뭐뭐하기 위해서라는 뜻이야. 엄청 잘 나와. 진짜. 진짜 시험 문제 많이 나오고. 알겠지?
자, 그래서 여기 그래서 therefore 들어가면 되겠지? 그래서 이것이 이렇게 만드는 과정이 힘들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 이런 과정이 이때 this는 앞문장을 받았어요, 얘들아. 앞문장 전체를. 알겠죠? 이런 과정이 만들었던 거야. 이 염료를 너무나도 비싸게끔 만들 수밖에 없어. 너무 힘드니까 왕족만이 누릴 수 있는 거죠. So that 용법 기억나지? So that 용법.
네.
너무 뭐뭐 해서 뭐뭐 할 수 있었더라. So that could 용법. 이게 바로 so that can 용법이야. 너무 이때 that이 뭐뭐 해서 뭐뭐 할 수 있었더라 해서 so that can 용법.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이 염료가 너무 비싸. 너무 expensive 해서 that은 그래서로 해석해줘. 그래서 오직 왕족만이 afford 살 여유가 있었던 거죠. 이 purple색 fabric을 천을. 이해됐죠, 얘들아? 자, at one time. 한 번은 말이야. At one time, 1 pound of purple wool. 여기까지 끊어 주어야. 자, 우리가 1파운드의 자주색 울이 어느 정도의 가격이 나갔냐? 우리 be worth가 뭐야? 뭐뭐 할 가치가 있더라. 훨씬 더 높았대. 이 much는 훨씬이란 뜻이야. more than 뭐뭐 이상이더라. 자, monthly salary는 한 달 월급이죠. 자, 누구의 한 달 월급이야? 평범한 사람이죠. ordinary person. 자, 평범한 사람 한 달 월급보다 훨씬 더 높았대. 1파운드의 자주색 울이. 그러니까 니네 아빠 월급이 500만 원이라 치자. 그 500만 원 이상의 가격이 나갔다는 소리야. 오늘날로 치면 이 울 하나 살려고, 이 purple색 울 하나 살려고 니네 아빠 월급 다 줘도 못 사는 거야. 한 달 월급을. 이해됐지? 그러니 왕족만이 입을 수 있었던 거죠. 그쵸? 평범한 사람은 입기 힘들었을 겁니다. 자, much는 이때 무슨 급 강조 표현이야? More가 비교급이니까 이걸 비교급 강조 표현이라고 해. 그럼 이때 much는 많은이라고 해석해? 훨씬 더라고 해석해? 그치? 훨씬 더지? 대훈아. 비교급 강조 표현 much 말고 뭐 알고 있어? More. 아니, more? More 안 됩니다.
A lot.
어, 맞아. A lot. 아는 대로 말해봐.
Even.
너 말고 지금 대윤이 시키잖아. 대윤이가 아나 모르나 보려고. 두 개 더 말해야 돼. Much, a lot, even. 그 다음에 이거 너 시험 문제 나오니까 다 알고 있어야 돼. Still 기억나? Still? Still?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말해봐. Far. 그죠? 여기 절대 누굴 쓰면 안 된다고 배웠어? 아마 그렇지.
Very.
Very 쓰면 안 된다. 에? Very. Very는 뒤에 원급밖에 못 나와. 비교급 나오면 안 돼. Very 쓰면 안 돼. 알겠죠?
네.
따라봐, 얘들아. Much, still, far, a lot, even 시작. Much, still, far, a lot, even. 짝짝짝 달라붙게 외우세요. 제발 좀. 자, 됐죠? 우리 그러나 however 역접 관계야. 그러나 몇 세기 중반이야? 19세기 중반쯤 갔을 때, 그죠?
최초의 인공 염료가 등장을 합니다. 인공 염료, artificial dyes라는 것은 최초의 인공 염료들이 발명되어졌습니다. 얘들아, 염료가 발명을 지가 하는 거야, 발명되어지는 거야?
되어지는 거죠.
수동태죠?
네.
그럼 여기 be동사 나오고 PP가 나와야 할 수밖에 없겠죠?
네.
이거 수동태입니다. 좀 잘 알아두세요. 지워도 되죠?
네.
자, 그러면 이것이 이렇게 여기서 이것이 무엇이야? 앞문장 전체 받은 거지?
네.
인공 염료가 이렇게 발명되어진 이것이 cause는 일으켰다. 무엇을? 그 자주 색깔을 뭐하도록? 좀 더 폭넓게 사용되어지도록 일으켰어. 그 일을. 맞죠? 이거 몇 형식 문장이야, 태연아? 네 실력을 보려는 거야. 얘네들 어차피 거의 알거든. 너 몇 형식까지 있어? 맞아. 이건 몇 형식이야? 맞아. 5형식에서 뭐가 중요하다고 배웠어? 맞아. 동사와 목적격 보어. 맞지? 얘들아, 써놔. 여가 주어고 cause는 5형식 동사고 얘가 목적어야. 그 다음에 얘가 목적격 보어고. 맞죠?
네.
자, 얘들아. 일으킨 건 이 사실이 일으킨 거지.
네.
근데 사용되는 건 이 컬러 purple 색깔이 사용되어지는 거지. 그럼 얘는 목적어고 얘네들이 목적격 보어의 관계야. 그럼 너네 cause가 사역동사야, 일반 동사야, 뭐 지각동사야, 뭐야? 일반 동사죠. 그럼 일반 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무조건 to부정사 나오는 거 알지?
네.
그래서 뭐 cause 목적어 to부정사지. 근데 여기서 온 to부정사가 좀 더 업그레이드 돼 있어, 얘들아. To use가 아니라 to be pp지. 왜 to부정사의 수동태를 썼을까? 왜? 왜 to use를 안 쓰고 to be used를 썼을까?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수동이잖아, 지금. 너네 자주 색깔이 사용하는 거야, 사용되는 거야? 사용되는 거지. 그러면 to부정사의 수동태지. to부정사의 수동은 to be pp다. 알겠죠? 이게 to부정사의 수동태다. 알겠죠? To부정사의 수동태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 따봐 to be pp.
To be PP.
To be pp.
To be PP.
알겠죠? 그럼 문제는 이미 여기는 다 풀었고 나머지 세 개 풀어놔. 시켜볼 거니까 잘해봐.
네.